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늘은 맥스트 AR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맥스트 수요예측 결과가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2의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적어놨는데 요 근래에 예전에 상장했던 자이언트 스텝이 굉장히 큰 시세 상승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기대되고 있는 맥스트 수요예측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요즘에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펀드, ETF 등등등 관련 상품까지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clears throat> 예전에 IPO 했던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모든 테마에는 이런 기술적으로 연관성이 짙은 종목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많이 상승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근래에 상승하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 특히 기술적으로 관련이 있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잘 선별해야겠죠. 그런 점에서 이 맥스트는 굉장히 그 AR 기술이라고 하는 아주 기술적으로 접점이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좋게 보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청약 개호는 금요일과 월요일인데요. 월요일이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청약하시면 환불일을 이틀 뒤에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풀청약 하시는 분들은 꼭 월요일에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하고요. 그리고 공모 가격은 15,000원이고 풀청약 할 경우에 12,000주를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증거금이 9천만 원 정도가 들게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모 규모는 150억 원, 예상 시총은 1,300억 정도가 되겠고요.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이 25만 주밖에 되지 않아서 12만 5천 주의 균등 예상을 하게 되면 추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예측 결과가 참 잘 나왔습니다. 1587대 1이라는 요 근래에 굉장히 괜찮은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고요. 가격 분포를 보시면은 15,000원 미만이 3.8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원래 밴드 상단이 13,000원이었거든요. 그 위를 전부 다 제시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5,000원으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 의무 보유 건수가 지금 빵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에 지원 이게 수정이 한번 됐어요. 처음 봤을 때는 분명히 건수가 있었는데 제가 아까 전에 보니까 이 건수가 좀 수정이 돼가지고 이쪽에 많이 줄었습니다. 거래 실적 유에서 줄었고, 근데 거래 실적 무에서는 좀 있지만 원래는 여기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이 다 사라져서 왜 수정했는지 그게 좀 의문점이 들긴 하고요. 이렇게 수요예측 결과가 나온 다음에 정정되는 거는 제가 크게 잘 보지를 못했거든요. 이게 어떤 일인가, 뭐 단순한 실수인지 어떤 건지 내용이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보시면 39.7%로 아주 좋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유통 물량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아주 큰 시세 상승이 기대되는 내용입니다. 맥스트 기업 내용을 보시면 이 AR이라고 하는데요. 이 AR 플랫폼과 AR 솔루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AR 플랫폼은 여러분들이 무언가 어플리케이션 같은 걸 개발하려고 할 때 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쓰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예를 들면 저희가 문서를 치기 위해서는 한글 파일 문서를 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여기 AR 개발을 할 때 쓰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50개 국가에서 10,000개 이상의 개발사가 이용 중이고요. 벌써 5,000개 이상이 시장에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맥스트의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런 어플들을 개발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한 번 개발된 이 어플들은 앞으로 업데이트 할 때나 또 다시 추가적인 2탄 어플을 만들 때나 뭐 그럴 때 항상 이 맥스트 기업의 플랫폼을 사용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일반 어플리케이션 뿐만 아니라 산업용으로 쓸만한 어플리케이션들도 이 맥스트 AR 플랫폼으로 개발이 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회로기판 품질 검사 시에 이 도면을 AR로 증강시켜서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도면은 2차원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거를 이렇게 3차원으로 변환시켜 주면은 아무래도 품질 검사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그 산업용 AR 솔루션이 있는데요. 특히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 집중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회사 명칭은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내용들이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기업체이지 않겠습니까? 전자라면은 뭐 LG나 삼성 둘 중에 하나일 것 같고 뭐 이렇게 현대자동차인 것 같아요. B자동차는. 왜냐하면 이제 주요 기타 주주로 현대자동차랑 만도가 있거든요. 통신사와 조선사가 있는데 이 내용을 보니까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원격지 의료 지원 그리고 유지 보수 시 증강현실 기반 원격 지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히 저는 요거 조선사 같은 경우에서는 이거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됐는데 원격지 항해 중인 선박의 문제점을 공유하면서 국내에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실시간으로 해결하고 있다. 즉 배에 있는 문제점을 이 AR 기술을 활용해서 국내에 있는 사람이 도와줄 수 있다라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AR 솔루션도 아마 스마트 팩토리가 확대됨에 따라서 이것도 역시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그러면 만약에 A 공장과 B 공장, 예전 같았으면 A 공장의 전문가 한 명, B 공장의 전문가 한 명이 필요했겠지만 이제는 A 공장에 전문가가 있으면 나머지 공장들은 이 A 전문가가 AR 솔루션을 활용해서 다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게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확장성이 굉장히 뛰어난 사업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통 물량을 분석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여기에 보시면 기타 주주라고 되어 있죠. 기타 주주. 기타 주주 물량들 전체가 다 나오는 게 아니고 기타 주주 일부를 여기 보호예수를 걸고 또 일부는 이렇게 바로 팔 수 있도록 풀어놓는 게 아주 특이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물량을 보시면은 대충 한 380억 가량인데 그 기타 주주가 궁금해서 전자공시를 한번 더 봤더니 현대자동차와 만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봤던 아마 B 자동차 회사는 현대자동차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장덕수 회장님이 또 나오십니다. 이 IPO의 대가 장덕수 회장님도 가지고 있는 이 맥스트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체 유통 물량을 봤을 때 유통 물량에서 공모주주 지분 중에 일부 의무보유 물량을 빼고 그리고 스톡 옵션이 있는데요. 이게 뭐 퇴사를 하셔야 되는 거니까 바로 뭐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이렇게 빼고 하면은 약 360억에서 400억 정도, 그래서 한 380억 정도가 유통 물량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약 1200 후반에서 1300억 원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유통 물량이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기타 주주들, 기존 주주들도 뭐 바로 안 팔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유통 물량 수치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기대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기업 내용이 좋고 대기업도 들어와 있고 모멘텀 좋고 유통 물량 좋고 의무 보유 확약 비율도 좋고 그리고 기관 수요예측 결과도 좋고 그래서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금 여기 소개는 안 드렸는데 맨날 나오는 그 한컴 MDS가 그 비교 기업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요즘에 한컴 MDS 굉장히 주가가 또 좋기 때문에 여러모로 지금 맥스트 청약하기에는 좋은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달 벌써 세 번째 풀 청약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비례 경쟁률이 3000대 1이 나오게 된다면 12,000주를 풀로 신청했을 때 이거는 일반 고객 등급에서 12,000주고요. 우대 등급은 24,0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랬을 때 뭐 두 주에서 세 주 정도, 따블 가면 45,000원, 따상 가면은 58,000원 정도인데 따상 아마 갈 것 같은데 뭐 확신은 할 수 없죠. 하지만 뭐 적은 배정 물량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내용의 맥스트였습니다. 저는 내일도 이제 12,000주 풀청약을 할 생각입니다. 계산해보니까 청약 증거금은 이제 9천만 원 정도라서 지금 큐라클 환불금을 이제 나누어 가지고 대박마마 대출한 거는 좀 갚고 제가 이제 대출한 거는 그대로 풀청약을 끌고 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메타버스 관련주 신규 상장주 맥스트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